자, 우리 오늘 조금 난이도를 높여서 오르막으로 올라가는데 소연이 할 수 있겠어? 우와. 귀엽다.
다음에 또 보자. 오늘도 다람쥐 우리 만났네.
여기서 마십니까?
좀 맛있네. 먹은 거야, 먹은 거예요. 어? 나 먹은 거야, 그거? 혹시나 먹어.
가져갔다, 가져갔다. <laughs>
먹은 거 봤어, 엄마?
공룡 발자국 유적지. 가보자.
지금 뭐 하는 거야?
친구들, 오늘은 소연이가 등산을 했어요. 소연아, 등산하니까 기분이 어때?
응?
응? <laughs>